중일 간 긴장이 군사와 경제 전선으로 동시에 확대되고 있습니다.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가 대만유사시 일본의 존립 위기 가능성을 언급한 이후 중국이 즉각 반발하면서 공중 레이더 조준부터 희토류 압박까지 전방위 대응에 나선 모습입니다. 일본 방위성은 중국군 전투기가 오키나와 인근 공역에서 일본 항공자위대 F-15 전투기를 향해 장시간 레이더를 조사했다고 공개했습니다. 한 차례는 3분, 또 한 차례는 30분 넘게 지속되면서 사실상 공격 단계 직전에 위협 행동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같은 시각 중국 항공모함 랴오닝이 서태평양에서 작전 중이던 점을 고려를 했을 때 일본은 이번 사건을 단순 도발이 아닌 의도된 무력 시위로 해석했습니다. 중국과 일본이 최근 설치한 군사 핫라인은 상황 발생 당시 가동되지 않아 위기관리 기능이 사실상 무력화됐다는 비판도 제기됩니다. 군사 긴장이 높아진 가운데 경제 갈등 역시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중국산 저가 제품이 제3국을 경유해서 일본 시장으로 대량 유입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 반덤핑 규제를 대폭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원산지 기준을 엄격히 하고 조사 기간을 1년 수준으로 단축해 우회 수출을 조기에 걸러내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는 중국산 철강과 화학제품 등 과잉 공급 논란이 커진 가운데 일본 제조업 기반을 지키려는 방어로 해석됩니다. 중국은 희토류 수출 절차를 지연시키면서 일본 산업계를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전기차 모터와 배터리의 필수적인 희토류는 일본이 대부분 중국에서 들여오고 있어 수출 절차가 막히면 제조업 전반에 직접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일본 정부는 중국의 의도적인 흔들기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대비책 마련에 나선 상황입니다.